김재중의 이야기는 단순한 가족 간의 불화로 끝나지 않고 감정적, 금전적 얽힘 속에서 더욱 복잡하고 치명적인 갈등으로 발전했습니다. 양부모와 친모 사이에서 발생한 충돌은 그의 인생에서 감정적으로도 심리적으로도 큰 상처를 남기며 결국 극단적인 결정을 내리게 만들었습니다. 이는 그가 단순히 부모와의 관계를 조정하는 문제가 아니라 오랜 세월 동안 쌓인 상처와 억압된 감정을 해소하기 위한 자기 보호의 선택이었습니다. 가족이라는 테두리는 흔히 따뜻한 사랑과 지지의 공간이지만 그에게 있어서는 복잡한 모순과 갈등이 얽힌 어려운 환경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김재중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지지대는 그를 어린 시절부터 키워온 양부모였습니다. 네 살 때부터 양부모와 함께 살아온 그는 그들의 헌신적인 사랑을 받으며 성장했습니다. 양부모는 경제적 어려움 속에서도 자신의 모든 것을 바쳐 김재중을 양육했으며 친모로부터 어떠한 지원도 없이 오로지 그들만의 힘으로 그를 키워냈습니다. 이러한 헌신과 사랑은 단순한 보살핌을 넘어 김재중의 정체성을 형성하고 그가 음악적 꿈을 추구할 수 있도록 뒷받침해주는 중요한 기반이 되었습니다. 양부모는 그에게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깨닫게 해주었으며 이들은 김재중이 스타로 성장한 이후에도 여전히 그의 곁에서 가장 든든한 버팀목이 되었습니다. 양부모와의 관계 속에서 김재중은 무조건적인 사랑과 지지를 경험했고 이를 통해 자신도 누군가를 사랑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는 수많은 인터뷰와 방송에서 양부모와의 유대감을 강조하며 양부모님이 없었다면 지금의 제가 있을 수 없었을 것이라며 그들의 헌신에 깊이 감사해왔습니다. 그러나 김재중이 양부모와의 안정적인 관계 속에서 자신의 길을 찾아가고 있을 때 그의 삶에 다시 등장한 친모는 큰 혼란을 가져왔습니다. 친모는 오랜 시간 동안 김재중에게 금전적 지원을 반복적으로 요구했으며 그 과정에서 갈등은 점차 심화되었습니다. 김재중이 양부모를 위해 마련한 육십억 원짜리 집이 공개되자 친모는 이에 분노하며 자신을 위한 집도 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요구는 단순한 부탁을 넘어서 강압적이고 반복적인 형태로 이어지며 김재중에게 심리적 부담을 가중시켰습니다. 김재중은 처음에는 친모의 요구에 최대한 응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어머니라는 존재가 단순한 혈연을 넘어 상징적인 의미를 지닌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친모의 요구가 점점 과도해지면서 그는 점차 심리적으로 지쳐갔고 결국 더 이상 이러한 관계를 유지할 수 없다는 결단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의 내면에서는 사랑과 의무 사이에서의 깊은 갈등이 계속해서 일어났을 것입니다.
가족을 지키려는 마음과 자신의 정신적 평화를 지키려는 의지 사이에서 그는 오랫동안 고뇌해왔을 것입니다. 사건 당일, 친모는 김재중의 양부모 집 앞에서 소란을 피우며 폭언을 일삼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얼마나 궁지에 몰려있는지를 강조하며 아들에게 더 큰 압박을 가했고, 이로 인해 결국 경찰이 출동하게 되었습니다. 경찰이 도착한 후에도 친모는 아들과 양부모에게 폭언을 멈추지 않았고 끝까지 자리를 떠나지 않으려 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가족 간의 말다툼을 넘어선 법적 문제로 발전하였고 김재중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경찰이 출동한 순간 김재중은 마음속에서 결정적인 선택을 해야만 했습니다. 친모와의 관계를 지속할 것인지 아니면 더 이상 이러한 심리적 압박에서 벗어나 자신의 삶을 지킬 것인지에 대한 선택이었습니다. 그 순간 그는 친모와의 관계를 단절하는 것이 자신에게 가장 필요한 선택이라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금전적 요구를 거절하는 것이 아니라 더 이상 자신의 정신적 평화를 위협하는 관계를 유지하지 않겠다는 결단이었습니다. 이러한 결단은 김재중에게 있어 매우 고통스러운 선택이었습니다. 어머니와의 관계를 끊는다는 것은 단순한 혈연적 유대의 단절을 넘어선 의미를 지니기 때문입니다. 그는 경찰이 출동한 사건 이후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눈물을 흘리며 깊은 상처를 드러냈습니다. 그의 눈물은 오랫동안 억눌려왔던 감정이 한꺼번에 터져 나오는 순간이었으며 어머니라는 존재와의 단절이 그에게 얼마나 큰 고통이었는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친모와의 관계 속에서 그는 오랜 시간 동안 감정적 갈등을 겪어왔습니다. 한편으로는 어머니에 대한 애정을 간직하고 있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반복되는 금전적 요구와 심리적 압박으로 인해 점점 더 지쳐갔습니다. 이러한 갈등 속에서 그는 자신을 지키기 위해 어쩔 수 없이 친모와의 관계를 단절하는 결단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김재중의 이번 결단은 단순한 가족 간의 갈등을 넘어서 자신의 인생을 주체적으로 살아가기 위한 중요한 선택이었습니다. 그는 더 이상 친모의 요구에 휘둘리지 않고 양부모와의 유대 속에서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되새기며 앞으로 나아가고자 합니다. 이번 사건을 통해 그는 자신에게 진정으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었으며 앞으로의 삶에서 더욱 성숙한 모습으로 성장할 것입니다. 팬들과 대중은 그의 결정을 지지하며 그가 겪고 있는 심리적 고통에 깊이 공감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김재중이 양부모와 함께 진정한 가족의 사랑을 경험하며 이번 사건을 통해 더욱 강해질 것이라 믿고 있습니다. 대중 역시 그가 친모와의 관계를 정리하고 새로운 삶을 시작하려는 용기 있는 결단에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김재중은 이제 과거의 상처를 딛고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는 양부모와의 관계 속에서 얻은 사랑과 지지를 바탕으로 앞으로도 대중과 소통하며 자신의 음악적 재능을 펼쳐갈 것입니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한 가족 간의 갈등을 넘어 자신을 지키기 위해 결단을 내리는 용기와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김재중의 앞날에는 더 큰 성공과 행복이 기다리고 있으며 팬들과 대중은 그의 여정을 응원할 것입니다. 이번 사건을 통해 그는 더욱 성숙하고 강해질 것이며 자신의 인생을 주체적으로 살아가는 한 사람으로서 앞으로의 도전에 맞서 나아갈 것입니다. 김재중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가족의 의미를 다시 생각하게 만들며 때로는 자신을 위해 관계를 정리하는 용기가 필요하다는 중요한 메시지를 남깁니다.